두 분 데이트 잘하시고요. <laughs> 예, 고맙습니다. 네, 에, 거리를, 네, 거리를 오가는, 네, 아이고, 대구에서 오셨어요?
저는 대구에서 왔어요.
네. 대구에서 언제 오셨습니까?
촛불 집회 참석했습니다.
아, 대구에, 대구에서 촛불 집회 하러 오신 거예요?
네네.
아,
매, 매주 셋째 토요일 날 옵니다.
와, 매주 셋째 토요일 날 대구에서 무슨 일 하세요?
대구에서 저 자영업 합니다.
아, 어떠세요? 요새 매출이 좋으십니까?
아, 나라가 많이 시끄럽고 대구 경북은 아직까지 정신을 못 차리고 있고, 아무튼 이 어려운 시국이 정말 오 분 사월 십일 선거를 잘해서 검찰 독재를 꼭 막아야 되지 않겠냐, 그런 심정입니다.
음, 네, 음, 네, 네. 대구 아직 정신 못 차렸다 하셨는데 대구에서 많은 분들이 어, 왜 민주당보다는 진보 진영보다는 보수 진영을 선택할까요?
에, 제가 볼 때는 저는 평생을 야당을 뭐 이래 합니다마는 우리 노무현 대통령 비석 앞에 깨어있는 시민의 의식이 아직까지 멀었다.
네,
그래서 저는 나름대로 대구에서 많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마는 누구 해도 똑같이 하느냐, 그러면 현재 이 시국을 어떻게 당신네들이 책임지려고 생각하느냐 모르겠다.
음, 네, 음, 네, 음,
쉽게 이렇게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니까 우리로서는 상당히 힘이 들고, 저는 대구에서 간첩이라는 소리를 수년을 듣고 그래서 동창회나 모임에 나가는데도 상당한 에, 이런 부담이 가고 합니다.
음, 네, 어, 예, 네, 예,
그래서 설마 에, 윤석열 정권이 너무 무, 무식하고 국민을 우롱하니 설마 이번에는 정권이 바뀌는 투표가 되지 않겠나, 저는 개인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음, 네. 대구 경북 지역에서도 변화의 바람이 있을까요?
지금 조금 일어나고는 있는 것 같아요. 조금 일어납니다.
아, 아, 그래요.
예, 예.
예.
조금 일어납니다.
어, 그러니까 그 변화의 바람이라는 것은 투표율, 또 민주당 지지율, 또 진보 진영, 진보 정당에 대한 지지율 이런 게 올라간다는 걸로 이해해야 될까요? 근데 여론조사 지표상으로는 별로 잘 보이지 않았어요.
아, 아무튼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기를 많은 뭐 이래, 어, 선거 때 이래 움직이 봤습니다만은 이번에는 우리 대구 경북 시민들도 많이 막 이래 생각이 틀려지고 있다.
네. 음, 네. 네.
막 조금 바뀌는데 도움이 안 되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그렇구나. 정말 대구에서 오직 <laughs> 그 어렵다고 임미애 경북도당 민주당 경북도당 위원장 얼마 전에 저희 인터뷰했는데 너무 힘들다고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대구에서도 이렇게 어, 삼 주에 한 번씩 서울에 오셔서 촛불 집회에 참석하신 정말 대단하신 것 같은데요. 함께하고 계시는 시청자분들께 어, 꼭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한 말씀.
국민 여러분, 정말 어렵습니다. 정말 검찰 독재입니다. 이거요, 나라가 아니잖아요. 정말 저는 가슴을 후벼 팝니다. 그래서 아무튼 사월 십일 우리 총선 선거는 여야를 할 것 없이 바른 일을 할 수 있는 우리 일꾼들을 우리 손으로 뽑아야 되지 않겠느냐. 저는 개인적으로 한 말씀 더 드리자면은 김건희, 한동훈, 윤석열이 그 후에 천공이라는 얄궂은 무당 아저씨가 이 대한민국을 우지자지하는 것을 이 우리 국민들이 이제는 용서를 하지 않겠지요. 정말 저는 가슴이 쓰라립니다.
네. 아이고. <laughs> 정말 대구에서 서울까지 오셔서 이렇게 집회를 하는 분이 바로 애국자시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감사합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장 기자님.
<laughs>